다들 안녕하세요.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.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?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
금일 첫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 대 올랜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디트는 인디 원정에서 전반에만 칠십이 점을 실점하는 등 수비가 되지 않으며 완패했다. 후반 득점을 몰아친 커닝햄을 앞세워 한때 십 점 차 근처까지 추격하기도 했지만 그 이상은 올라오지 못했다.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 머신으로 잘 성장 중인 듀런이 있고 탐슨과 아이비 등 루키 스케일 선수들이 잘해주지만 보그다노비치와 벅스가 떠난 벤치 공백이 크다. 올랜도는 클블 원정을 승리하고 후반기 첫 단추를 잘 끼웠다. 상대 에이스인 미첼이 결장한 빈틈을 잘 노렸는데 주전 구간의 부진을 벤치가 만회했다. 프란츠의 형인 모리츠 바그너가 벤치에서 나와 이십이 점을 기록했고 콜 앤서니와 잉글스의 활약도 좋았다. 부상 우려가 컸던 올스타 반케로도 삼십사 분을 소화하며 어느 정도 몸 상태를 끌어올리는 모습이었다. 올랜도의 승리를 본다. 디트도 홈에서 연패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지만 벤치 구간에서 상대의 폭주를 막지 못할 것이다. 와이즈맨과 포니에, 플린 등 시즌 내내 팀 로테이션에서 빠져있던 선수들로는 앤서니와 잉글스, 바그너가 나설 올랜도의 벤치에 리드를 내줄 수밖에 없다. 금일 두 번째 경기 뉴욕 닉스 대 보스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뉴욕은 필라 원정에서 일 쿼터 십일 점 리드를 잡은 이후 큰 위기 없이 경기를 가져왔다. 사 쿼터 초반 잠시 상대의 추격이 있기도 했지만 브런슨과 조시 하트 등 빌라노바 듀오가 추격 의지를 끊는 연속 득점에 성공했고 벤치에서 나온 베테랑 슈터 보그다노비치가 전반에만 삼 점 슛 네 개를 몰아치는 등 팀 내 최다인 이십이 점을 기록했다. 단 아누노비와 랜들은 여전히 부상자 명단에 있다. 뉴욕은 필라 원정에서 일 쿼터 십일 점 리드를 잡은 이후 큰 위기 없이 경기를 가져왔다. 사 쿼터 초반 잠시 상대의 추격이 있기도 했지만 브런슨과 조시 하트 등 빌라노바 듀오가 추격 의지를 끊는 연속 득점에 성공했고 벤치에서 나온 베테랑 슈터 보그다노비치가 전반에만 삼 점 슛 네 개를 몰아치는 등 팀 내 최다인 이십이 점을 기록했다. 단 아누노비와 랜들은 여전히 부상자 명단에 있다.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. 풀핏의 전력이라면 뉴욕도 홈에서 충분히 보스턴과 접전을 가져갈 수 있다. 그러나 랜들과 아누노비가 모두 빠진 상황이기에 테이텀과 브라운을 수비로 제어하기 어렵다. 브런슨은 할러데이의 수비 상대로도 이십 점 이상이 가능하겠지만 프론트 코트에서 밀릴 뉴욕이 연승에 성공하지 못할 경기다. 금일 세 번째 경기 비엔케이 썸 대 브루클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
미네소타는 밀워키와 브루클린을 연속으로 만나는 back-to-back 일정이다. 그러나 홈 연전 일정이기에 이동 없이 상대를 만날 수 있다. 이번 시즌 꾸준히 서부 일 위를 달리며 컨퍼런스 우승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평가인데 앤서니 데이비스를 비롯한 타팀 스타들의 리스펙을 받기도 했다. 그만큼 안정적인 경기력인데 에드워즈와 타운스 등 올스타 외에도 리드와 알렉산더 워커 등이 벤치에서 잘해주고 있다. 미네소타는 밀워키와 브루클린을 연속으로 만나는 back-to-back 일정이다. 그러나 홈 연전 일정이기에 이동 없이 상대를 만날 수 있다. 이번 시즌 꾸준히 서부 일 위를 달리며 컨퍼런스 우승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평가인데 앤서니 데이비스를 비롯한 타팀 스타들의 리스펙을 받기도 했다. 그만큼 안정적인 경기력인데 에드워즈와 타운스 등 올스타 외에도 리드와 알렉산더 워커 등이 벤치에서 잘해주고 있다. 미네소타의 승리를 본다. 브루클린은 클렉스턴과 함께 샤프가 빅 맨 로테이션을 돌고 있는데 필리 스미스와 캠 존슨 등이 나설 사 번 자리에서 타운스 제어가 어렵다. 또 감독 경질을 비롯해 팀이 어수선하기에 선수들이 경기에 집중하지 못할 수 있다. 홈의 이점은 차치하더라도 전력의 우위가 확실하고 고베어와 타운스가 상대의 골밑 침투를 저지할 미네소타가 승리할 것이다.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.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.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